반갑습니다. 헬린이와 중년을 위한 헬스 영상 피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전에 미드브로 헬스그립, 네, 쇼츠로 보여드렸는데요. 이 그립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떤 좋은 장점이 있는지 오늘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드브로 그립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구에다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홈트 하시는 분들, chin-up bar 설치해 놓고 운동하시는 분들 있죠. 예, 그런 분들도 이 미드브로 그립을 뭐 장착을 해서 해보면 정말 다양한 운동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 사용을 한번 해보시면 그 효과를 확실히 몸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등운동을 할 수 있는 티바로우입니다. 보통 이렇게 티바로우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나 아니면 앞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뭐 바가 설치가 많이 되어 있죠. 지금 이 티바로우 기구를 보게 되면 가운데 홈이 있기 때문에 몸 쪽으로 최대한 끌어당길 수 있는 여건이 됩니다. 하지만 저런 홈이 없는 그 로우 기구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 홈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어, 몸쪽 깊숙하게 당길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 미드브로 그립을 어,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가장 중요한 것, 이런 로우 기구라든지 아니면 다른 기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일자바, 일자로 된 바를 했을 때 손목에 부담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나서 오히려 어깨 통증이 생겨서 고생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저처럼 나이가 들어가는 이 중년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도 어깨 쪽이 좀 좋지 않은 분들이 많은데 운동을 잘못해서 더 심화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미드브로 헬스 그립은 각 관절의 부담감을 최소화시켜주면서 운동 효과를 최대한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작지만 아주 효과가 큰 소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에서처럼 일자바를 했을 때 어깨 통증이나 손목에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손을 마주보고 하는 로우 기구 등을 사용하게 되면 그 부담감을 많이 줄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다가 미드브로 헬스 그립을 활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미드브로 그립의 가장 큰 장점, 이 미드브로 그립은 끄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손목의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어깨와 손목에 부담이 가지 않는 각도를 찾아서 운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 장점으로 특히 당기는 운동에 있어서 기존 운동 진행할 때보다 대략 한 오 센티미터 정도를 더 당길 수 있는 가동 범위가 나옵니다. 아주 중요하죠. 가동 범위가 더 나온다는 것은 운동 효과가 크다는 겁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에 있어서 가동 범위는 자극을 결정짓는데 커다란 요소가 되겠죠. 그리고 손에서 착 감기는 그립감이 웬만한 스트랩을 사용하지 않아도 전완근이 버텨줍니다. 이 미드브로 그립은 최대 장력이 이백이십 킬로그램까지 됩니다. 그래서 웬만한 데드리프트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벨 로우를 할 때 앞에 기구처럼 가운데 홈이 있다면 몸쪽으로 더 끌어다닐 수가 있지만 이런 바벨 로우를 하게 되면 가동 범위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바로 이럴 때 미드브로 그립을 활용을 해서 운동 효과를 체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바벨에 활용했을 때 좋은 장점이 하나 있는데, 음, 이 팔로 잡는 것보다 길이가 아무래도 길어지기 때문에 좌우 균형, 불균형이 확실하게 눈에 보입니다. 평소에 불균형이 있는 사람들은 저 바가 일자로 되어 있지 않고 좌우로 기울어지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바가 좀 유달리 많이 틀어지는 분들 있죠. 예, 그런 분들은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없으면 선생님들한테 피티를 받는 것도 좋고, 본인이 틀어지는 것을 인식을 하고 그것을 바로 잡기 위해서 계속 노력해 나가다 보면 어느덧 불균형은 점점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운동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바를 일자로 잡지 않은 상태죠. 그래서 이렇게 손목과 어깨 부담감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는 각도와 함께 가동 범위가 엄청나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벨 로우 외에도 그 데드리프트 할 때도 한번 꼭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랫풀다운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자바를 했을 때 뭐 느낌이 잘 안 온다든지 아니면 불편감을 느끼는 분들이라면 이런 미드브로 그립을 활용을 하게 되면 관절의 부담감을 최소화시키면서 어, 다양한 방법으로 근육에 자극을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가동 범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등 근육을 확실하게 쥐어짜줄 수가 있죠. 손목의 각도를 몸쪽으로 틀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몸쪽으로 틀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이 맷그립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 맷그립 같은 경우에는 그립 자체가 다양한 각도로 나와 있고 가동 범위가 좀 더 깊게 나오기 때문에 웨이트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립입니다. 그런데 그 미드브로 그립 작은 소품 하나로 이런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지 않습니까? 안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얘기했듯이 홈트 하시는 분들 그 chin-up bar에 이런 식으로 매달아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실제로 이 사용을 해보게 되면 이 당겼을 때 그 깊이감이 정말 다릅니다. 그립의 방향도 다양하게 할 수 있고, 어, 그리고 또 좀 스트랩이 좀 귀찮으신 분들 있죠. 예, 그런 분들에게도 아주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처럼 당기는 운동에 있어서는 거의 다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한 팔씩 함으로 해서 자기가 원하는 부위에 집중적으로 대줄 수도 있고, 이 한 팔씩 하는 것은 좌우 불균형을 잡는 데도 매우 유용한 방법입니다.
자, 오늘은 어깨와 손목의 부담감을 최소화시키면서 최대 운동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바로 미드브로 그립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작지만 효과만큼은 아주 큰 그런 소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헬린이와 중년들을 위한 피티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또 제가 좋아하는 여행이나 취미생활들도 같이 올리기 때문에 이 피티 영상이 자주 못 올라가는 점 많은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올리는 피티 영상들은 제 나름대로 정말 오랜 경험을 같이 공유를 하는 거니까 구독을 하시고 꾸준히 보시게 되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그리고 요즘 보니까 독감이 한참 유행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겨울 잘 이겨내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